과제 1 연휴 계획 이야기 하기 엔젤 씨, 이번 연휴에 뭐할 거예요? 하루는 사만나의 친구 가족과 함께 놀이공원에 갈 거예요. 아, 그래서 사만나가 아주 기분이 좋군요. 네. 그리고 또 하루는 집에서 쉬거나 부모님 댁에 갈 거예요. 엔젤 씨, 이번 연휴에 뭐할 거예요? 하루는 사만나의 친구 가족과 함께 놀이공원에 갈 거예요. 아. 그래서 사만나가 아주 기분이 좋군요. 네. 그리고 또 하루는 집에서 쉬거나 부모님 댁에 갈 거예요.